하나님의 말씀이 영혼의 양식이라면 기도는 영혼의 호흡입니다. 하루의 시작을 말씀과 기도로 연다면 우리의 영혼은 날로 건강해질 것입니다. 오늘은 열왕기하 7장 1절과 2절의 말씀을 묵상하여 우리의 영혼을 살찌우고 기도로 하루를 시작함으로 활력을 얻고자 합니다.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일 이맘때에 사마리아 성문에서 고운 밀가루 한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고 보리 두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때의 왕이 그의 손에 의지하는 자 곧 한 장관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늘에 창을 내신들 어찌 이런 일이 있으리요 하더라. 엘리사가 이르되 내가 내 눈으로 보리라. 그러나 그것을 먹지는 못하리라 하니라. 이스라엘의 위기가 닥쳤습니다. 아람의 군대가 북방 이스라엘의 수도 사마리아를 포위했기 때문입니다. 당시에 사람들은 추수를 마치고 나면 전쟁에 나섰습니다. 다른 나라, 다른 민족들이 추수한 것들을 노략하기 위해서입니다. 이러한 노략 전쟁의 절정은 공성전입니다. 당시의 성들은 산성이었고 성들이 견고하였으므로 쉽게 성을 점령할 수 없었습니다. 이때 양쪽이 사용하는 전술이 지구전입니다. 성을 포위한 쪽에서는 성민들의 출입을 막고 고립된 상황을 견디지 못해 항복하기를 기다렸고, 방어하는 쪽에서는 비축해 놓은 양곡으로 버티면서 적이 지쳐 물러가기를 기다리는 것이었습니다. 이때 본문에 나타난 이스라엘의 위기는 성중에 식량이 떨어져 더 이상 버틸 수 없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급기야 인육을 먹는 지경에 이르고 말았습니다. 사실 그동안 이스라엘은 엘리사를 통해 하나님의 능력으로 많은 위기들을 극복했습니다. 그런데 6장 후반부를 보면 이러한 위기에 봉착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의 왕은 여호와를 의지하기는커녕 오히려 원망하고 엘리사를 죽이고자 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잘못이 무엇입니까? 그들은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긴다고 하면서 실은 우상을 숭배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계속 경험하면서도 그들은 그것을 당연한 것으로 여기고 감사하지 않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위기가 오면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원망하기만 했던 것입니다. 왜 이런 어리석은 모습을 보였을까요? 인간 관계에서는 머리 회전만 빠르면 양쪽을 다 속여가며 양다리 관계를 유지할 수 있어도 신앙은 그렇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에게는 눈에 보이는 것만 숨기면 되지만 우리의 생각까지 감찰하시는 하나님께는 그럴 수 없다는 것입니다. 본문을 보십시오. 엘리사가 굶주림으로 위기에 처한 성이 하나님의 구원을 얻게 될 소식을 전했지만 왕의 장관들은 믿지 못했습니다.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려 하시는 성도 여러분, 잘못된 신앙도 사람의 마음에 자리를 잡으면 강한 신념이 됩니다. 이 신념은 죽음을 눈앞에 두고도 자신의 소신을 지키게 하려 하기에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할 마지막 기회조차 얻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시간 세상과 하나님 사이에서 갈팡질팡했던 모든 삶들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온전히 의지함으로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승리를 경험하시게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